이천이십이 학년도 사월 고삼 전국연합학력평가 확률과 통계 과목 이십팔 번, 이십구 번, 삼십 번 해설입니다. 먼저 이십팔 번입니다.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음이 아닌 정수 A, B, C, D, E의 모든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가 조건에서 이런 식이 있고 나 조건에서 이런 식이 있습니다. 두 번째 식을 정리하면 이렇게 쓸 수 있고 A, B, C, D, E는 모두 음이 아닌 정수이므로 A 플러스 C 플러스 E 마이너스 B 플러스 D 이것도 정수가 되겠죠. 그래서 요 값이 가능한 것은 마이너스 이서부터 이까지 다섯 가지가 되겠습니다. 먼저 A 플러스 C 플러스 E 마이너스 B 플러스 D가 마이너스 이인 경우에 이 식을 정리하면 이렇게 쓸 수 있고 요거를 위의 식과 연립하면 B 플러스 D는 육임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A 플러스 C 플러스 E는 사가 돼야 됩니다. 이것을 만족하는 정수해의 개수를 구하면 되죠. 첫 번째 식의 정수해의 개수는 이 에이치 육이고 두 번째 해의 정수의 개수는 삼 에이치 사이므로 경우의 수는 요 두 개를 곱한 백오가 되겠습니다. 다음 요 값이 마이너스 일일 때 정리하면 이렇게 되고 이거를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 플러스 E 이퀄 십과 연립하면 만족하는 정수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넘어갑니다. 세 번째, 요 식이 영일 될 때 이렇게 정리가 되고 연립하면 B 플러스 D는 오가 됩니다. 따라서 A 플러스 C 플러스 E도 오가 됩니다. 이거를 만족하는 정수의 개수는 이 에이치 오, 삼 에이치 오이므로 이 두 값을 곱하면 순서쌍의 개수는 백이십육 개가 됩니다. 네 번째, 요 값이 일일 때는 만족하는 정수해가 없으므로 넘어갑니다. 요 값이 이일 때 이렇게 정리가 되고 연립하면 B 플러스 D가 사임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A 플러스 C 플러스 E는 육이 돼야 됩니다. B 플러스 D 이퀄 사의 정수의 개수는 이렇게 되고 A 플러스 C 플러스 E 이퀄 육의 정수의 개수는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만족하는 순서쌍의 개수는 백사십 개가 됩니다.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은 지금 구한 것들을 다 더한 값이죠. 그래서 다 더하면 정답은 삼백칠십일 가지가 되겠습니다. 이십구 번입니다. 숫자 영, 일, 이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다섯 개를 선택한 후 일렬로 나열하여 다섯 자리의 자연수를 만들려고 합니다. 숫자 영과 일은 각각 한 개 이상씩 선택하여야 한다고 합니다. 이럴 때 만들 수 있는 모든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는 건데요. 먼저 일이 한 개 선택될 때를 생각을 해봅시다. 영도 하나 이상 선택해야 하므로 영, 일을 선택할 때 나머지는 이로 구성이 되겠죠.
이 다섯 개의 수로 다섯 자리의 수를 만들려면 첫 자리가 일로 시작하거나 이로 시작하면 되겠죠. 첫 자리가 일로 시작하는 다섯 자리 자연수의 개수는 네 개이고 첫 자리가 이로 시작하는 자연수의 개수는 열두 개가 됩니다. 이제 영이 두 개가 들어올 때 이는 두 개가 들어오면 되겠죠. 이런 경우에도 첫 자리가 일로 시작할 수 있고 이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첫 자리가 일로 시작하는 자연수의 개수는 여섯 개고 이로 시작하는 다섯 자리 자연수의 개수는 열두 개가 됩니다. 영이 세 개인 경우는 이가 하나만 오게 됩니다. 이때 첫 자리가 일로 시작하는 다섯 자리 자연수의 개수는 네 개이고 이로 시작하는 다섯 자리 자연수의 개수는 역시 네 개입니다. 다음 영이 네 개가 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첫 자리가 일로 시작해야 되겠고 이때 만들 수 있는 다섯 자리 자연수의 개수는 딱 한 가지가 됩니다. 그래서 일이 한 개인 경우에 만들 수 있는 다섯 자리 자연수의 개수는 이것들의 합인 사십삼 개가 되겠습니다. 이제 일이 두 개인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일이 두 개인 경우 영도 한 개 이상 선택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때 뒤에 이는 두 개가 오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도 다섯 자리 자연수를 만들 때 첫 자리가 일로 시작할 수 있고 이로 시작할 수 있죠. 일로 시작하는 경우 자연수의 개수는 열두 개고 이로 시작하는 다섯 자리 자연수의 개수는 또 열두 개입니다. 영이 두 개 있는 경우는 이는 하나만 오면 되겠죠. 이때도 첫 자리가 일로 시작하는 다섯 자리 자연수와 이로 시작하는 다섯 자리 자연수를 만들 수 있는데 일로 시작하는 다섯 자리 자연수의 개수는 열두 개고 이로 시작하는 다섯 자리 자연수의 개수는 여섯 개가 됩니다. 영이 세 개 오는 경우 첫 자리에는 반드시 일이 와야 되겠고 이때 만들 수 있는 다섯 자리 자연수의 개수는 네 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이 두 개 있는 경우 만들 수 있는 다섯 자리 자연수의 개수는 이것들의 합인 사십육 개가 되겠습니다. 일이 세 개 있는 경우 영은 한 개 이상 선택해야 되므로 이런 경우를 생각할 수 있겠고 이때는 이가 하나가 오면 되겠죠. 이때도 일로 시작하는 다섯 자리 자연수와 이로 시작하는 다섯 자리 자연수를 생각할 수 있는데 일로 시작하는 다섯 자리 자연수의 개수는 열두 개, 이로 시작하는 다섯 자리 자연수의 개수는 네 개입니다. 영이 두 개 오는 경우는 사용하는 숫자가 이렇게 되고 이때는 일로 시작하는 다섯 자리 자연수만 존재하죠. 그 경우의 수는 여섯 개가 됩니다. 따라서 일이 세 개 있는 경우 만들 수 있는 다섯 자리 자연수의 개수는 이것들의 합인 스물두 개가 되겠습니다. 일이 네 개 있는 경우 영도 하나 이상 있어야 되므로 이런 경우에는 이런 수들을 가지고 다섯 자리 자연수를 만들게 됩니다. 첫 자리는 일이 와야 되겠고 이렇게 만들 수 있는 다섯 자리 자연수의 개수는 네 개가 됩니다. 따라서 문제의 조건에 따라 만들 수 있는 모든 자연수의 개수는 이것들의 합인 백십오 가지가 되겠습니다. 삼십 번입니다. 집합 x가 주어져 있고 x에서 x로의 함수 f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조건은 함수값들의 전체 합은 짝수이고 함수의 치역의 원소의 개수는 세 개라고 합니다. 먼저 치역의 원소가 홀수, 홀수, 홀수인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이때는 함수값이 모두 홀수가 되고 홀수 다섯 개의 합이 짝수가 될 수 없으므로 이런 경우는 문제의 조건에 맞지 않습니다. 치역의 원소가 홀수, 홀수, 짝수인 경우, 예를 들어 치역이 일, 삼, 이 이렇게 되는 경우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다섯 개의 함수값들의 합이 짝수이므로 함수값에 홀수는 짝수번 나와야 되고 짝수는 한 번 나오면 되겠죠. 그런 경우는 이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홀수가 네 번 나오고 짝수가 한 번 나오는 경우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 함수값들의 합은 짝수가 됩니다. 또는 이런 경우도 가능합니다. 이런 경우도 가능하고 홀수가 짝수번 나와야 되므로 홀수가 두 번 나온 이런 경우도 가능합니다. 이제 첫 번째 경우의 함수값을 갖는 함수의 개수는 스무 개이고 두 번째는 서른 개, 세 번째는 스무 개, 네 번째는 스무 개라서 치역의 원소가 일, 삼, 이인 경우 만들 수 있는 함수의 개수는 이것들의 합인 구십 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홀수, 홀수가 꼭 일, 삼만 돼야 되는 건 아니죠. 일, 오도 되고 삼, 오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홀수 두 개를 뽑는 경우의 수를 곱하고 짝수도 꼭 이만 돼야 되는 건 아니죠. 사도 될 수 있으므로 가능한 짝수의 수 두 가지를 곱해서 치역의 원소가 홀수, 홀수, 짝수인 경우 만들 수 있는 함수의 개수는 오백사십 가지가 되겠습니다. 다음 치역의 원소가 홀수, 짝수, 짝수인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예를 들어 이런 경우에 해당합니다. 이런 경우 홀수는 치역에 짝수번 나와야지 함수값들의 합이 짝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가 함수값들의 합이 짝수가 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또는 이런 경우도 가능합니다. 일이 네 번 나오는 경우는 치역의 원소의 개수가 삼이라는 것에 맞지 않아서 치역의 원소가 홀수, 짝수, 짝수인 경우, 특별히 치역의 원소가 일, 이, 사인 경우 함수값들은 일 번과 이 번 경우만 있게 됩니다. 일 번 경우에서 만들 수 있는 함수의 개수는 서른 가지고 이 번 경우에서 만들 수 있는 함수의 개수도 서른 가지입니다. 그래서 치역의 원소가 일, 이, 사인 경우 만들 수 있는 함수의 개수는 이것들의 합인 육십 가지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짝수 짝수인 경우는 이, 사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곱하기 일을 하고, 홀수는 일만 되는 것이 아니라 삼도 되고 오도 되죠. 그래서 가능한 홀수의 개수는 세 개, 삼을 곱해줍니다. 따라서 치역의 원소가 홀수, 짝수, 짝수인 경우 만들 수 있는 함수의 개수는 총 백팔십 개가 되겠습니다. 치역의 원소가 짝수, 짝수, 짝수인 경우는 집합 X에 짝수가 두 개밖에 없어서 치역의 원소의 개수가 세 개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조건에 맞지 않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함수의 개수는 오백사십 개와 백팔십 개를 더한 칠백이십 개가 됩니다.